케이슨에서 하는 방식이 이게 old school chopper. 딱 누가 봐도 되게 좋아 보이고 비싸 보이고 막 너무 멋있는데 인스타에서 사진 올려갖고 막 뿅뿅 돼야 되니까 빨리 보여서 막 이러고 찍고 올리고 해야 돼. 타지마, 보지마, 하지마, 쵸퍼. 그건 막 안 돼, 안 돼, 안 돼, 너 안 돼, 우리가 일 등이야, 이씨, 너네 뭐야 이러면서 뭐 이렇게 배척하고 이런 건 너무 옛날 너무 짜쳐요. 안녕하세요. 저는 영등포에서 할리데이비슨 custom 하고 있는 케이스입니다. 제가 이제 모터사이클을 custom을 하는데 그거를 이제 chopper라고 불러요. 그전에는 이제 되게 조그만 데서 했어요. 그랬는데 이제 너무 작다 보니까 너무 힘든 거죠. 그래서 조금 넓은 데로 와서 좀 쾌적하게 작업을 해볼까. 그리고 이제 뭐 일하는 방식이 예전에 커스터마이징, 올 백 퍼센트 커스터마이징이었다면 지금은 프로덕트를 한 개념이기 때문에 좀 장소가 있어야 되겠어서 이제 큰 데로 조금 옮겼어요. 내가 요즘에 그 워딩 하는 게 있어요. 타지마, 보지마, 하지마, 쵸퍼. 미국이나 일본처럼 이렇게 좀 다들 좀 멋있게 오토바이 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좀 안 했으면 좋겠어. 어떻게 보면 반어법일 수도 있고 할 거면 제대로 해서 해라. custom chopper, 이거는 더 서브컬처거든요. 그런 것들이 이제 너무 우후죽순격으로 많이 생겨서 어떤 전통의 그 맛이 조금 이렇게 사라지고 막 이것저것 섞여갖고 오토바이가 막 오리너구리 되고 뭐 이런 게 너무 싫어가지고 그런 표현을 좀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제가 지금 만들고 있는 것도 좀 소개를 해드리고 보면서 뭐 custom을 하면서 여러 사람 만나고 뭐, 뭐 별의별 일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떤 관련된 썰도 있고 많이 얘기는 할 수 없지만 뭐 이게 재미난 세상이에요. 그래서 그 뭐 그, 그거에 관련된 것들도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게 올드스쿨 쵸퍼. 어, 지금 뭐 좀 늘긴 했죠, 예전보다는. 근데 그래도 많이 없어요. 단순히 그냥 생긴 모양만 보고 사람들이 이제 아 저거는 하-, chopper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원래 chopper는 이제 차대를 이제 건드려서 만드는 거를 chopper라고 해요. 전부 막 반짝반짝 반짝 빛나고 새로운 하이 글로시한 도색에 크롬에 뭐 그렇게 하는 것도 좀 있고, 뭐 저도 가끔 그렇게 하는 것도 때때 그때 다르지만, 금속이 핸드메이드로 만들었을 때 그 맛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러니까 뭐 절삭보다 뭐, 뭐 씨엔씨 가공이나 뭐 이런 게서 컴퓨터로 가공해 갖고 진짜 칼같이 막 딱 누가 봐도 되게 좋아 보이고 비싸 보이고 막 너무 멋있는데, 나는 그거보다 이제 손으로 그거를 뭐 용접도 해가며 갈고 막 그라인드 하고 막 광내고 해서 굉장히 손맛이 많이 들어간 것들을 파츠 하나하나를 되게 중요하게 여겨요, 올드스쿨 chopper에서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굉장히 주안점을 두고, 그래서 저는 하나 어지간하면 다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오토바이 엔진 빼고 진짜 좀 뭐 이렇게 엔진도 만들어 보고 싶어요, 진짜 솔직히 말해. 케이슨에서 하는 방식이 올드스쿨한 걸 하기 때문에 올드스쿨한 작업 방식을 좀 고수하려고 하는데요. 이게 뒤에 이렇게 리프트 놔두고 그런 얘기 하는 것도 조금 웃긴 것 같고, 이제 나이도 먹고 힘들다. 그래서 어쩔 수 없지만 하나 사보자. 그래갖고 하나 사서 했어요. 아, 이게 천국이네. 아, 이게 또 이게 신문을 또 이용하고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잘 결합을 해야죠. 가령 옛날 올드스쿨 관점에서, 옛날 거 빈티지 관점에서 봤을 때 우리가 오토바이 포크가 있잖아요. 앞에 포크, 서스펜션이라고 하죠. 그런 것들이 이제 요즘에 이렇게 유압식으로 나오지만 옛날에는 스프링이 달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옛날 것처럼 만들고 하는 것, 그런 것들이 나와서 저는 그래서 그 방식대로 그 포크를 만들어요. 그런 것들이 많이 들어갈수록 저는 최고의 chopper 바이크다라고 얘기를 해요. 뭐 이게 힘들어서 못하는 걸 수도 있고 하기 싫어서 안 하는 걸 수도 있고 뭐 모르겠는데, 저는 그 일하는 것도 옛날 방식으로 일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지금 머플러 라인, 지금까지 저 만든 바이크들 라인은 사실 bending으로 뽑을 수 없는 라인이에요. bending 기계예요. 손으로 이제 분리해 갖고 꺾는 거, 그것 때문에 그런 건데, 그것도 이제 옛날에는, 지금도 있어요. 미국이나 뭐 이렇게 그 자동차에도 있고 이렇게 분리해서 파이프 만들고 막 하는 게 많아요. 뭐 일본에는 아직도 지금도 이제 오토바이 파츠 생산하는 업체에서 아직도 그렇게 하고 있고, 뭐 에스알 같은 경우도 bending으로 나오기 정말 어려운 머플러거든요. sr 사백 순정 머플러 앞에 manifold가 라인이 미묘한 게 이제 bending 기계로 이렇게 뽑기 조금 어려운 곡선 곡률이 있어요. 그럼 그런 것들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해야 되고, 여기 어떻게 어떻게 어떤 스타일로 가고, 또 쵸퍼 안에서도 어떤 느낌이나 스타일 뭐 이게 고증되는 것도 엄청 많거든요. 그러니까 어, 자기는 뭐 이런 스타일이 좋고 그러면은 막 얘기해요. 근데 내가 속으로 그 스타일 너무 싫어. 난 하기가 싫은 거야.
그럼 말로 자꾸 유도를 하지. 음, 그거보다는 이게 또 이게 멋있을 수 있고, 아, 저는 이런 스타일이 좋은데 뭐. 그러면 또 막 목소리 톤이 오버라서 <laughs> 약간 그런 경우도 없지 않아 있는데, 그, 그렇게 해서 이제 구상을 좀 하면서 들어갈 파츠들을 이제 구매를 해요. 전부 어지간해서는 다 해외 구매, 미국에서 구매하거나 일본에서 구매하거나 해가지고 오는 동안 이제 뭐 여기서 할 수 있는 작업들을 해놔요. 근데 워낙에 변수가 많아요. 계획대로 되지 않아요. 절대로. 스케줄대로 절대 되지 않아요. 뭐 하다 보면 뭐가 안 돼서 뭐가 안 맞고, 가령 뭐가 안 맞고 뭐가 안 맞고, 또 다시 또 잘못된 거 왔으면 또 다시 사야 되고, 또 라인이 조금 뭐 하면 다 해놨는데 다시 잘라서 다시 해야 되고, 막 이런 것들이 너무나 많아서 한국 사람들의 니즈를 맞춰주려면 제가 한 클론이 세네 명 있으면 딱 달라붙으면 니즈를 맞춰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뭐 중간중간에 과정들 사진 찍어서 이제 뭐 인스타도 올리고 이렇게 한다 그러면 이제 그 쵸퍼 좋아하는 전 세계 친구들 하트 뿅뿅 받고 또 댓글 받고 막 이러면서 또 올리고 막 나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러면 그러다 보면 하나가 모이고 모이고 모여서 한 대가 딱 나오고, 그렇게 해서 이제 출고하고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이게 지금 만들고 있는 어, 제작 중인, 현재 제작 중인 바이크입니다. 현재 뭐 한 도색, 전체 도색 들어갈 거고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다 만들어진 거예요. 한 임볼든이랑 한 촬영한 게 벌써 한 두 달 됐네요. 이사도 하고 뭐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일단 뭐 우여곡절 끝에 그 부품이 하나가 이제 그 카브레터가 이제 좀 말도 안 되게 고장난 걸 잘못 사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어 시동 작업이나 이런 것들이 좀 delay가 됐어요. 이 부에서 완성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거 다 만든 거예요, 저희가. 여기 페그 지지대 이 브라켓도 다 만든 거고, 요거는 그냥 지난 순정에 있던 거 그냥 쓰는 거고, 이쪽으로 쭉 오시면 이 헤, 헤드라이트, 라이트 너무 예뻐요. 라이트. 이게 왜 폭스바겐 차 안개등이거든요. 좀 브라켓 같은 거 만들어야 해서 이것도 브라켓도 제작을 한 거고, 뭐 핸들 이렇게 T-bar라고 얘기하고, 그래서 카브레터 방식. 네. 요즘엔 다 injection, injected 바이크고, 요거가 이제 여기에 달리는 거죠. 어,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약간 이게 뭐냐면 공기랑 기름이랑 이제 기, 기화를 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무기처럼 이렇게 스로틀을 잡아당기면 이제 공기랑 기름이랑 섞여서 이 엔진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갖고 거기에 불이 붙어서 연소가 되는 그런 장치, 그걸 카브레터라고 하죠. 이게 시동 장치예요.
그리고 머플러는 이제 수곡 밴딩으로 열을 줘가면서 조금 한 방에 뽑지는 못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그름 자국이 조금 있어요. 다 마감을 할 예정이고, 오일백, 엔진 오일이 들어가는 통입니다. 이것도 제작이 들어간 거고, 간단해 보이지만 시간이 그렇게 이게 디테일적인 걸 봐도 이게 금방 끝나는 작업들은 아니에요. 네. 쵸퍼의 매력이라, 일단 간결함, 심플함, 그리고 굉장히 그 금속체가 주는 아름다움이 저는 그게 너무 좋았어요. 바이크가 힘들어요. 포지션도 불편하고 딱딱하고 정말 힘들거든요. 근데 라이딩을 할 때 너무 내리고 싶지 않아요. 그 문화가 있어요, 그것도. 뭐 할리 데이비슨이나 뭐 쵸퍼 타면 이거 입고 타야지 간지야, 막 멋있어, 이게 찐이야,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런 거 없어요. 오토바이 타면 필요 없는 거, 막 가죽 막 두르고 막 찡 막 너무 많이 박혀 이런 거는 조금 아니다. 그냥 프리예요, 프리. 뭐 저기 사무직 하시는 분이 뭐 가령 뭐 보험사 직원이라든가 뭐 이게 넥타이나 이게 정장 입고 일하시는 분이 타야 돼. 그러면은 그거 언제 갈아입고 가서 타요. 가서 퇴근하고 타야 되는데 그냥 넥타이 입고 하고 타는 거지. 그게 멋있는 거죠, 뭐. 바보가 아닌 이상 내가 쵸퍼를 타는데 이 하이바 그냥 난 몰라 그냥 쓰고 탈 거야 이러면 돼, 그럼 타도 되고. 너무 남 의식을 많이 하는 거잖아요. 저 사람이 저거 써서 멋있으니까 나도 써야지 뭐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본인만 괜찮으면 되는 거죠, 뭐. 저는 이렇게 좀 가벼운 거 심플한 거 써요. 이것도 이제 고증이 있는 거야. 이게 옛날 때 미국에서 나왔던 핸들 이게 다시 이렇게 만들어서 일본 사람들이 만든 브랜드예요. 그래서 이거 원래는 이렇게 안 생겼어요. 제가 그냥 뭐 이렇게 크랙도 가게끔 도색을 하고, 이것도 제가 그린 거고, 이런 거죠. 뭐 이런 게 쵸퍼예요. 가볍고 좋잖아요. 뭐 이런 거랑 비슷하기도 하고, 이런 걸 좋아해요, 제가. 지금 제가 지금 뭐 쵸퍼를 한다 그래서 무조건 쵸퍼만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모터사이클을 좋아하는 거예요. 쵸퍼 탄다 그래서 제가 막 알차들 막 엄청 빨리 뒤질라고 이렇게 빨리 달려? 뭐 이렇게 얘기 안 한단 말이에요. 글쎄요, 우리가 아직 오토바이 전반적으로 오토바이라고 표현을 할까? 뭐 난 이게 입에 붙어갖고 오토바이가 자꾸 입에 붙어요. 근데 이 아직은 이게 지금 요즘에 이 유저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어요. 여성 라이더 분들도 많이 생겨났고 생활 속으로 많이 좀 들어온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뭔가 한 단계 좀 더 성장을 하려면 누가 옆에서 그걸 해. 근데 그거 하는 사람도 멋있는 건 아니에요, 사실. 만약에 얘기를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아, 저렇게 타면 되는구나 하고 그냥 무조건 자기도 따라 해요. 그렇게 하는 것들을 좀 차근히 자기가 좋아하는 게 뭔지, 자기가 좋아하는 게 가슴속에 있는데 옆에 친구들이 뭔가를 해. 그러면 저렇게 타야 되는가 보다 해. 하면서도 가슴속에나 아니면 자면서 누워갖고 핸드폰 보면서 아, 난 이게 좋은데 하면서 막 핸드폰 얼굴에 떨어뜨리고 막 어, 아, 어떡하지? 또 내일 또 친구들이랑 타러 가려면 또 아, 이거 이렇게 타는 게 맞나? 이런 생각들을 하는 사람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런 것들이 너무 빨리 돈 주면 이렇게 저렇게 타고 빨리 인스타에서 사진 올려갖고 막 뿅뿅 돼야 되니까 돈 주고 막 그냥 막 다 사가지고 막 안 빨리 빨리 보여서 막 이러고 찍고 올리고 해야 돼. 저는 돈 많아서 custom 돈 많이 주고 멋있는 거 막 타는 사람보다 적은 배경이라도 자기 거 갖고 오래도록 자기가 정성을 쏟고 막 하면서 몇십 년 탄 사람들이 더 멋있어요. 조그만 바이크라도 애정을 갖고 한, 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너무 멋있고, 그냥 뭐 어, custom 업체 돈 주니까 만들어줘, 내 갑이야, 돈 줄게 만들어줘, 뭐 거기에 순응해서 하는 업체들도 있겠죠. 그래서 딱 나와, 언제 나와 막 딱 타고 막 와, 뭐 돈 자랑? 멋 없어요. 진짜 멋 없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바이크가 타다가 고장이 났어. 자기가 어떻게든 해보고 시동을 걸어 타고 갈 수 있고, 그게 멋있는 거예요. 이런 문화가 점점 올라오려면 그 바이크를 잘 아는 사람들도 좀 많이 늘어나야, 저는 그래서 제가 하는 방식을 고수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점점 오면은 이쪽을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겠죠. 그래서 아, 이게 돈만 줘서 되는 멋은 아니구나, 돈 주고 해달라고 해서 더 되는 멋은 아니구나. 이게 이 만드는 사람들, 뭐 하는 사람들의 이런 공통분모, 어떤 파츠 하나를 놓고 만들어서 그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공통분모가 생기고 대화할 수 있고, 그랬을 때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이런 custom chopper가 좀 인정을 받고, 모르는 사람들보다, 모른다고 배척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기네가 타는 게 우리가 일 등이야, 이씨, 너네 뭐야 이러면서 뭐 이렇게 배척하고 이런 건 너무 옛날 너무 짜쳐요. 그러니까 배척하지 말고 할리를 타더라도 알차 뭐, 뭐 다른 것도 좋아할 수 있는 거고, 우리가 짱이야 이런 거, 이런 거 이제 하면 안 돼요. 아, 요즘에는 이제 법, 환경적인 그 법적인 것 때문에 조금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앞으로 뭐 전기 바이크가 대세라고는 하나. 이런 거 계속 있으면은 이것도 경제고 청년 실업도 해결할 수 있는 분야일 수도 있는데, 무조건 막 안 돼, 안 돼, 무슨 어르신이 안 돼, 너 안 돼, 그럼 벌금 내, 뭐 이런 거 진짜 아닌 것 같아요. 법적인 것들이 많이 물어보고, 분명히 이 영상 올라가면은 불법 아니야? 막 이러면서 댓글 달 사람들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최대한 법의 한도 내에서 하려고 하죠. 얘기가 좀 길어졌는데 뭐 어쨌든 우여곡절 끝에 바이크가 완성이 됐어요. 네, 한번 보러 가실까요?
한 명은 할리 사십팔, 한 명은 멀티, 한 명은 알차, 한 명은 모타드. 오합지졸. 한국 사람들은 큰 거 좋아하잖아요. 이게 나한테 이래요. 저한테 좀 작아 보이지 않나요? 그건 네 다리가 짧은 거야. 내가 이렇게. 만족도 일 위 오토바이가 하나 있어요. 두 번째가 새롭게 만든다 그래서 custom은 저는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 법을 만드는 사람과 유저들 간에 너무 이렇게 괴리감 있게 할 게 아니라 이렇게 좀 이렇게 실제.